씨발 짤 되냐고.
사방패? 야, 사방패는 어때? 사방패.
사방패? 존나 재밌을 것 같은데.
아,
그렇대. 사방패 하실 분.
아, 몽둥이 있을 거다.
아, 근데 좋지.
누가 몽둥이 들래? 방패 들라고.
생각해보면은 방패에 몽둥이 달려있는데 몽둥이 쓰면 비싸지 않을까.
그니까.
예.
하,
넷이서 방패 들고 저 사람 존나 웃기겠다.
마음에 드는군.
네 명이 방패 들고 앞으로 천천히 가면 슈터들 다 어그로 걸릴걸?
난 방,
존나 웃기겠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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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그린 한 명 지키면 되겠다.
난 그게,
건그린 한 명만 지키고.
난 그게 더 웃기겠다. 그, 사면은 이제 방패 시즈 모드 받고 아무것도 안 하게. 존나 웃기겠다.
어? 잠깐만 내 방향으로 바- 아니 아니 구석에 들어와가지고 방패를 완벽하게 다 막으면 베스트 플레이가 아닌가?
이야, 탈파이브.
이제 가스, 이제 가스랑 수류탄 쳐받고 뒤진다.
아니지.
빨리 방패로 바꾸세요.
그거보다 챔피언이잖아.
오 초 남음.
챔피언.
맞아, 우리 시간이 많지 않아.
챔피언.
됐다. 와, 갔, 갔다, 씨발.
됐다.
lee hal 캐릭터 존나, 그 뭐야, 임라켈 스카웃 같이 생겼네.
팀락, 아, 주황색이라 보니까. 야, 무기도 다양한 거 봐라. 리퍼, 샷건, 뭐냐, 럼블러.
어, 럼블. 네.
아, 나 뮤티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만 짱돌로 잡게 해줘. 나 그것만 하면 짱돌 게임 끝나거든.
그래.
그냥, 그냥 네가 다 잡아.
야, 한 사람씩 번갈아가며 돌진했으면 빨리 갈 수 있어.
어차피 니가 되겠다. 나 돌진 아니야.
나 도발, 도발이야.
이런 씨발.
야, 아래쪽에 존나 개판인데? <laughs>
방패 내려.
아니야, 아니야, 그냥, 그냥 강공 날려. 강공 날려.
야, 좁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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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다 패, 그냥. 다 패. 그냥 다 패.
앞에 씨발.
살인전차, 살인전차. 아, 야, 앞으로 달려와 그냥.
그냥 가. 범 파밍이야.
야, 야, 다 무시해. 오는 거 다 무시해. 앞으로 딱 돌진해 그냥.
이제 한 명이 나보다
야, 뭐해.
응?
혼자 저기
우리에겐 파밍 따윈 없어.
앞으로 돌진 박아.
도발. 야, 베테랑 죽었어.
오그린 러시.
베테랑 죽었어. 베테랑 죽었어. 웨이브 온다, 웨이브 온다, 웨이브 온다.
베테랑이라 하면 안 돼. 베테랑이라 하면 안 돼. 내 베테랑 탄 못 사가지고 병신이. 베테랑보다 좋은 걸로 하자.
아, 맞네. <laughs>
시간, 시간마다 싸긴 싸잖아.
베테랑보다 좋은 거. 어, 베테랑. 베테랑보다 좋은 거 주웠어. 야, 시간이 없어.
가자, 가자.
달려야 돼. 우리 앞으로 가. 앞만 봐, 씨발. 앞만 봐.
일로와.
배럴이다. 우리 막을 수 있는 건 배럴밖에 없는가.
아!
밀 터뜨렸다.
대충 와, 그냥.
빨리 와, 빨리 와. 조심하. 어차피, 어차피 도발하면서 앞으로 가면 돼.
점프.
도발. 크러쉬 온다, 크러쉬 온다, 크러쉬 온다, 크러쉬 온다.
우리의 유일한 크러셔다.
<laughs> 야, 야, 방패 막으면서 앞으로 가.
알바노.
샷건어, 샷건어, 샷건어. 샷건어, 샷건어, 도발.
야,
야, 다 상관없어. 다 돌진 다 내가 다
야, 나 방금 짱돌 그 판정 있잖아.
<laughs>
어.
어,
맞은 다음에 떨어지는 거야. 특수 판정 있잖아.
어.
그걸로 <laughs> 짱 샷건으로 세 마리 죽였어.
나이스.
오케이. 어,
도발, 도발, 도발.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냥 추력이 앞으로 가. 어, 야, 이 새끼 왔다.
어?
내려가 싸우자.
야, 뭐야. 그래, 걸어.
불안정 걸어, 불안정. 됐다.
불안정, 불안정.
피하고. 요즘에 빼고. 이 집에, 이 집에, 이 집에, 이 집에, 이 집에.
근데,
오케이, 앞으로 돌진, 앞으로 돌진, 앞으로 돌진.
어이가 없네, 씨발.
가자, 가자, 가자. 야, 짱구,
나 실 좀 할게.
앞으로 가.
짱구 힐해, 짱구 힐해, 짱구 힐해.
나 실해.
힐만, 힐만 기다려줄게.
쟤네 우리, 우리 나머지 앞으로 가자.
그래, 가자.
누가 이거 돌진 좀 막아줘. 나 돌진 쿨이야.
아,
샷건 써, 샷건 써, 샷건 써, 샷건 써, 씨발. 샷건 쏘면 다 넘어져.
돌진. <laughs>
어우, 씨발. 빡쳐서 안 보여.
야, 몰라. 그냥 앞으로 가. 앞으로 가 따라오겠지.
이렇게 성능 픽이야.
알아서 오겠지.
앞으로 가면 따라올 거야. 그냥 앞으로 가.
도발. 그럼 틈, 틈새 파밍, 틈새 파밍.
틈새 파밍 못 참지. 배럴이다, 배럴.
오, 씨발년아!
야, 씨.
안 살았다.
오그린 유일한 카운터 배럴이었어.
<laughs> 씨발. 야, 이거 그, 그래, 낙산 안 했다. <laughs> 그래, 낙산 안 했다.
내가 도와줄게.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뜨려.
야, 불안정 싸워줄게.
도발 걸어. <laughs> 넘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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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야, 불안정 존나 세다, 이거.
어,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뜨려.
야, 머뭇거릴 틈이 없다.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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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뜨려. 넘어져. 어딜, 어딜 일어서. 샷건어, 샷건어, 샷건어. 넘어져, 넘어져.
이거 샤워기 퍼즐 아니야? 어떻게 하는지 알아, 라포라 이거?
뭐,
이 샤워기 퍼즐 어떻게 하는 줄 알아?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넘어, 방패로 크러쉬 넘어뜨리는 거?
아니, 샤워기.
아니, 샤워기, 이거 샤워기 퍼즐.
아, 그거 샤워, 샤워기, 그거, 이거 있지. 이런 모양 있지. 옆에 빨간색, 그것만 찾아. 네 개 있어.
아, 그거만 키면 돼?
어.
하지만 알바노야. 나 돌진 박을 거거든.
가자.
세 개, 야, 네 개 다 했다. 먹, 먹고 싶은 사람 먹어. 야, 열었, 암튼 열었,
야, 지나가는 길에 내가 돌진 다 걸어가지고 나 다 온다.
야, 암튼, 암튼 여기 열었다. 먹고 싶은 사람 먹어.
여기는 이미 먹어가지고.
이거 먹어야 되는데 기다려봐.
난 굳이 뭐?
아니 근데 그 고행이야. 사천오백 좀 모아야지. 야 씨발 가스 세 명이다.
그럼 먹고 와야지.
어 이거 이거 고행 때문에 무조건 해야 돼.
어디야 어디야. 나 이거 해골 먹고 올래.
아까 샤워장 가봐. 문 하나 열렸을 거야.
보자.
어, 메- 메딕 스테이션.
해야지.
Medic station.
나 먹었어.
한 명만 먹으면 되는 건가?
아니 먹어야 돼.
아니, 다 먹어야 돼. 각자, 그러니까 필요한 사람이 먹어야 돼. 필요한 사람이.
예.
No.
좋네.
기본 good.
제가 되게 짜증나요.
방패 피지가 왜 이렇게 웃기냐? 뭐야 이게 씨발.
뭐긴 뭐야. 동네 힘센 사오그린.
글쎄 좀
사실 이게 맞지 않을까?
사이코 네 명 같은 버러지 파티하면 존나 힘들게 깨던데.
사이커 네 명 웃기지도 않음.
그니까 재미도 없어 심지어.
<laughs> 그냥 역겨워.
진짜 오그린 사, 오그린 사인?
그냥 존재만으로 풀쟁이. 존재만으로.
그냥 로,
되게 그냥 존재, 존재가 웃김.
그냥 로딩부터 그냥 똥똥 벨임 그냥.
아 플레이머 존나 세네 미친년들.
제발!
야, 페르소나에 모바일 새로 나온 거 하고 해보고 있는데 그냥 페르소나다.
음.
페르소나 파이브랑 똑같다.
그니까 페르소나 파이브를 올린 뭘 올린 거지.
페르소나 파이브랑 똑같이 해.
아니, 그냥 똑같은 세계관인데
게임이 똑같다는 거 아닐까?
그냥 어, 게임 구성이 완전히 똑같다고.
하던 느낌.
그럼 좋은 거 아니야?
좋은 거지. 무료로 페르소나 파이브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냥. 페르소나 파이브 뭐 예전 정도?
근데 요새 그런 게임 많더라. 이식 존나 잘해줘.
근데 그거 가챠 게임이잖아.
근데 가챠 안 해도 되겠더라. 다 준다 야 하나씩.
너 막아줘. 방패로 막.
그러니까 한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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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는 다 하나씩 준다.
샀어 샀어.
야, 짬뽕 막아, 짬뽕 막아줘. 짬뽕 잡혔죠? 아니?
풀방이냐?
오, 씨.
방패, 방, 방패 올려. 됐다.
좋네. 불칸수 돌아야 되네.
아 씨발 버스터 새끼 자꾸 무빙을 쳐.
방패 받고 아무것도 안 해야 됐다. 피터 많다.
야 버, 버스터 짱돌 한 방에 안 가네.
제발 텔포해. 어.
무빙 와 저거 뭐야 씨발. 내 방, 내 방패 쏘면은 네가 돌진 걸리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는데.
방패 올려. 리얼.
나 스나 좀.
어디?
여기.
아 내 땅돌이 울고 있어.
뭘 쓰러뜨리라고?
뭐야. 날아가.
날아간 것 봐.
<laughs>
날아가 버린 이유.
날아가 버린 미우.
우리는 날아가는 하운드를 때려 죽일 수 있다.
네 명 모이면 재미없는 거. 베테랑 사이커.
애용모임 족같은 거 질러.
아, 씨발.
네 명 모이면 좋고 존나 웃긴 거.
오그린.
역시 재미는 오황.
리얼.
재미는 오황.
로딩하면 무슨 웃음을 책임지는.
다크타이드의 개그를 책임지고 있는.
그 뭐지? 다크타이드 옛날 유머 영상 중에 포 오그린이 그게 제일 조회수 많음. 그니까 포, 포 시리즈 중에
시리즈.
호 베테랑 존나 재미없음. 성능충 했다 냈다. 그리고
그냥 어차피 다 갈, 갈만 하던데.
아 폭파 맞음 억울.
갈, 파워소드, 무기, 뭐, 원거리 무기는 알아서 할 거고.
포 오그린 넷이서
솔직히 갈 파워소드는 다, 다, 다 씹어먹어가지고. 가자, 야, 그냥 가. 야, 문 열리면 바로 달려. 파밍, 파밍장이 없고.
앞으로 가. 앞돌진.
야, 수류탄 있는데? 수류탄은 못 참지.
아니 몰라, 일단 앞으로 가. 우리는 그런 거 안 봐. 우리는 그런 거 몰라.
찾아서
베테랑 가져와.
가볼까요?
그만하고 달려.
와, 근데 진짜 존나 빨리 왔다. 구 분밖에 안 걸림. 여기 왔는데 이제 십 분이야 이제. 대단한데?
야, 방패 열어! 방패 열어! 씹새끼들아!
한 번 더 열어.
가자. 오, 씨. 누가 총 쏴? 제발.
이거 싸잡아 싶은 거함. 앞돌진 맞게.
잡아줄게. 총만 맞겠지?
나 못 참아.
에라, 모르겠다. 수류탄 투척! 오우, 씨!
아, 이거 우리 불 아니었네.
아이, 오그린이 무슨 불을, 불을 쏴.
그니까 오그린이 불이 어딨어 씨발.
아, 오그린 씨발 가스통 들고 던질 수 있게 해줘라.
아니야, 우리는 가스통보다는 옆에 있는 베테랑 던진 기능이 시급함.
아이, 사이, 사이커가 더 빠르지 않을까?
옆에 있는 사이커 던지.
아니야, 걔 아무거나 던졌으면 좋겠어. 씨발놈들 던지게.
아군 적극 던지는 기능.
나 앞으로 가. 우리는 앞밖에 몰라.
가자, 가자, 가자. 야, 일단 백모스 나오면 또 조지자. 아, 백모스 안 나오네. 여기 마지막이네. 왜?
앞으로 가.
존나 웃기네.
우리는 뒤 안 봐.
야, 몬스터다.
야, 이런데 십일 분, 십일 분밖에 안 걸림.
심지어 우리 고밀도 쇼크트루퍼야.
한번 밀고.
오, 오, 씨.
이게 뭔데 이거? 또 들어피.
두들겨 패, 두들겨 패. 아, 나 앞에 팰게.
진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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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압해,
야, 뒤 무시해. 오던 말든. 우- 우리가 가면 쟤네가 따라올 거야. 걱정하지 마.
진압해.
페퍼.
잘 맞고.
여기 실, 실팩인데.
오그린 아무것도 몰라.
빨, 그냥 내려가야 되겠다.
오그린 heal pack 쓰는 법도 몰라.
제일 잘 먹던데? 깔아주면.
이 새끼 쓰는 법은 모르는데 먹는 법은 알아.
<laughs>
팔.
야, 원래 밥하는, 원래 밥하는 법은 몰라도 밥은 잘 먹을 수 있는 거다, 사람은.
아유 씨발.
바로 그거였네.
시발로 내 제압 걸어.
문 열어, 새끼야. 문 열어. 까, 까, 까.
못 나가게.
아, 여기서 버텨, 그냥 여기서 버텨, 씨발.
날파로.
어차피 깡으로 그냥 버텨. 설마, 세 명, 네 명 다 날아가겠어? 도발.
플래그.
야, 그- 야, 그말, 그말 몰라. 싸우다 이기고 지면 죽어라.
야, 구석에서 방패 받고 있어야겠다.
야, 나 해보고 싶으면 생겼어. 야, 오그린들 와, 오그린 와봐.
해봐.
나 구석부터 잡고. 난 여기 할게.
그래?
난, 난 쏠게, 그러면.
넌 도, 도발로 밀어야 되겠는데, 저거?
어, 없는데?
오,
저 어디 가냐?
오그린 아무것도 몰라.
난 쏠게.
맞아.
너 그런 거 맞아? 스페셜이 안 나오는데.
그냥, 그냥 우리나 다 죽는 게 아닐까?
다 때려잡았기 때문이다.
아 씨발. 육십 미터 있는 건어 짱돌로 저격할라 했는데 짱 딱 던지자마자 움직이네 저거 씨.
역시 무빙 고수.
다음 보스는 뭐가 나올까?
제발 플레이그 오그린.
내 고그리면은 우리 다 같이 밀어가 떨어뜨려 볼래?
어?
럼, 럼블러 럼블러 돌진 돌진이면 밀어볼만 하거든?
그럼 여, 여기다 대기하면 돼, 여기.
도발도 있고.
여기, 여기에 대기하면 돼, 여기에 대기하면 돼. 내가 여기로 올 때 우리가 도발하고 돌진하고 수류탄 던지고 하면은 여기로 이렇게 딱 떨어져 주지.
난 한 명이 도발을 어그로를 끌어야 돼. 그게 먼저임.
나 일단 도발쿨 돌았어.
나도 뭐 그니까
나도 시간 좀, 아직 시간 좀 있음.
플랫폼, 세계, 세계관 최강자 온다.
오그린 커서주라.
오그린을 응원했다.
파워마을 드리겠습니다.
제발 모션만 좀 바꿔줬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그러게 말이다. 어디지? 어디로 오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내가 쓰다는 거 보여준다. 저 씨발년. 너 죽었어.
어디로 오냐 이거?
사이퍼 두 명인데. <laughs>
왜?
소리 이쪽에서 안 돼?
뮤턴트 죽었어.
어?
뮤턴트 아까 그 <laughs> 하늘로 올라갔다가 딱 땅, 땅에 떨어졌을 때 뮤턴트가 맞고 뒤져버렸어. 어 잠깐만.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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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먼저
쪽으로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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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도발,
한번 풀고.
도발. 떨어졌냐?
아니?
아, 까비! 개 아깝다. 아.
그냥 때려, 그냥 때려, 그냥 때려.
때려, 씨발, 몰라, 그냥 때려.
때려, 씨발. 뭔, 뭔,
제발.
우리 아무것도 몰라.
뭔 낙사야. 뭔 낙사야. 우리는 그런 거 몰라.
우리는 그런 거 몰라, 씨발.
야 트롤리 마 제발.
뭔 일 있었어?
아니?
<laughs> 가자.
아니.
몇 분이야? 십, 십육 분.
놀러와서 가스 안에 있었는데, 방에도 회복 존나 많아가지고 피 하나도 안 뺐다.
그니까
자, 사 방패, 사 방패. 아무 일도 없었다.
아, 시작부터 바로 그거 뜨네. 결과 뜨 뭐야.
팔 분.
스코어보드 떠가지고 찍지를 못하네.
아직도
야채 넘기면 이거 없어지지 않나?
아니요, 없애면은, 그러니까 스페이스바 눌러서 넘기면 바로 로딩하면 넘어가잖아. 끄는 방법이 있던 것 같기도 했는데, 어떻게 껐더라? 몰라, 씨.
에프 식스 걸? 에프 식스, 에프 식스.
됐다.
찍었어?
어, 찍었어. 기나로에 올림.